옵치가 다시 뜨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, 제홍님? 옵치가 다시 그만큼 뜨지는 못할 것 같아, 나는. 근데 어느 정도 뜰 수는 있는 뭐 방법은 찾아보면 있겠지만 그때 그 시절만큼의 인기는 다시 못 되돌아갈 것 같고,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사람이 많아졌으면 좋겠어. 박보 겁나 웃겨. <laughs> 와, 이 새끼 뭐야?
제홍이 형 뜬금없지만 대학 면접 때 류제홍 존경한다고 하고 결과 예비 20번이네. 남은 건 수능인데 내가 잘할 수 있을까?
나 존경했다고 해서 20번 된 거라고? 아니야, 너가 인터뷰 뭐 이렇게 면접 잘못 봤겠지 임마. 나 존경한다고 20등은. <laughs> 전수능 화이팅 해라. 아, 쟤 뭐해? 아니 그 힐을 계속 받으면서 맞으면서. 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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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잡았다 내가.
제홍이 형 탓하는 게 아니라 내가 류제홍 존경하는 사람이라고 말한 것뿐이다.
알았어 알았어. 싸우지. 아이고 개픽 저거 가서 때려. 딜러들. 이거 안 맞는다 벽 뒤로. 아, 실수했다. 쏘리. 이거 좀 빠져서. 야, 이거 불이 죽으면 게임 끝나. 아니 이거 왜 잡으러 갔어?
적을 포착했다. 내가 엄호하마.
왼쪽에 젠야타 갔어. 왼쪽에 젠야타 밑에.
보고 있으니 엄살 부리지 마. 상처에 적이 여기 있다.
야, 밀지마 밀지마. 아우 씨. 그 왼쪽에 있잖아. 나 힐 못 줘, 힐 못 줘, 총갈.
치유 차단.
미안해. 아이고, 아파라.
마침 필요했네. 여기까지다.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 날
야, 둔피 살 수 있지? 뒤로 빠지면은 이거 가봐. 뽕 줄게. 둔피 뽕 줄게. 가봐 그냥.
넌 강해졌다.
야, 우리 불이 아, 이거 나 이걸 못 넣네 근데.
적을 포착했다.
까비. 내가 너무 못 맞췄다. 불이 진짜 답답해서 죽여버리고 싶다고 할 뻔했어요. 죽여버리고 싶은 건 아니고요.
난 안녕.
우리님, 우리 조신하게 합시다. 조신하게. 왼쪽으로 나오시고요. 그 위에 한조부터 보러 갑시다. 우리 둔피님. 됐다. 이거 힐 못 준다. 일로 나와봐.
널 쓰러지게 두진 않을 거야.
내가 위에 한조 때문에 힐을 못 주는 거야. 야, 위에 한조부터 잡아야 돼. 와, 힐 이걸 계속 쓰네. 씨발 레전드.
좋은 공격이야. 상처에 소금을 뿌려줘.
개피! 컷! 나이스. 아쉽네요. 이거 1포 완막 가능이었는데.
몰아붙여.
안녕하세요.
좋은 건
이거 왼쪽으로 좀 벌려봐, 한 명만. 아! 아, 씨발 여기 있네. 이거 딜러 애쉬나, 애쉬가 왼쪽으로 들어가봐. 저기 둔피 따라서. 왼쪽으로, 나이스.
상처에 소금을 뿌려줘.
야, 이거 칠래?
여기 적이 자고 있다.
뒤에서 쳐봐.
적을 발견했다.
나이스.
좀 나아지셨나요?
아, 새끼 봐. 머리 잘 맞추네. <laughs> 맞죠? 이거, 야, 둔피 뻥 줄게. 아이고. 저 밀려서 그거 됐다. 아유. 나이스. 아니, 얘 미친놈 야, 2층에 키리코, 여기 2층에 키리코. 나이스. 게임 연속으로 제일 많이 한 시간? 연속으로 제일 많이 한 게 진짜 한 열 몇 시간일 것 같은데. 카스 할 때가 제일 많이 했어 나는.
모르겠어 지금.
어차피 나노 겐지 가면 끝이야.
하나 줘볼래요?
가봐. 오케이. 야, heal ban.
다리가 세게 쳐줘. 다리가 세게 쳐줘.
Nice.
나 복권인데.
폭군이 뭔데?
점수
기억이 안 나. <laughs> 이거 보면 기억날 듯.
프리원 프리원.
하, 나이스.
제홍이 형 또 만났네.
네, 폭군이요. 님 폭군이잖아요. <laughs> 아니. <laughs> 한 번도 안 썼어 이번 타이밍. <laughs> 근데 이 맵은 더욱더 딜러 위도우 게임이 될 수밖에 없어. 위도우가 지금 따면은 이기는 거고, 우리 팀 위도우가 만약에 상대팀 위도우한테 두 번 뒤졌으면 밀린 거야.
저번에 만난 적이 있지. 그대는 운이 좋군.
나 탱유저인데 시그마를 못해서 롱레인지 맵 잡히면 진짜 싫음. 상대가 시그마 잘하면 절대 못 뚫음.
상대가 시그마 잘하면은 너가 롱 레인지에서 할 거는 거의 없지? 그렇지 않을까? 그나마 만약에 윈스턴 한번 나노 타이밍 그런 거지 않을까? 그래서 시그마를 할 수밖에 없어. 이런 맵은 시그마 관계되지. 어쩔 수가 없지.
최고의 플레이.
이거 잡아? 여. 방금 아나 잡은 거는 좀 잘했는데? 맵을 그럼 잘못 만든 거 아니냐? 그냥 그런 컨셉으로 만든 거지. 롱 레인지 위도 한조 뭐 이런 싸움 해라. 시그마 넣고 대놓고 만든 거지. 그거 안 할 거면 뭐 예를 들어서 진짜 레킹볼 겐트 뭐 해야겠지. 조합의 가지수가 줄어들긴 했네. 6대6이면 롱 레인지여도 막 윈디 이런 거 할 때도 있었으니까. 지금 탱커 스펙으로 66 되면 절대 안 되지. 탱커 두 명이 다 잡지. <laughs> 지금 탱커 스펙으로 66 됐을 때 윈디 딱 하잖아? 윈디 딱 하는 순간 상대 뭐 애쉬 뭐 메르시 뭐 어? 뒤져 그냥 뭐 그냥 하면 뭐 아니면 뭐 둠피 디바 뭐 둠피 윈스턴, 뭐 레킹볼 둠피. 와, 레킹볼 둠피 존나 재밌겠다. 지금 스펙으로 레킹볼 둠피 딱 해가지고 가면은 그냥 존나 파고들어서 그냥 살지도 못할 것 같은데? 와, 주방 두 개 윈자. 윈스턴 그냥 뛰면 주방 두 개 다 주는 거야. 한 번 주고 주방 꺼질 때 호빵 딱 써서 호빵에서 뻑이다 보면 또 주방. 윈스턴 그냥 아주 행복한 삶 살겠다.
반갑. 눈 깜짝할 새에 무사히.
그럼 힐러들 다 뒤지는 거지. 내년 2월에 하드 리셋 하면서 자경으로 나오길 빕니다. 두 개 다 넣어야 돼. 스타1처럼 말이지. 그 뭔 말인지 알지? 스타1처럼 이어져 있잖아. 그러면 다 오버워치 1만 하려나?
내가 널 지킬.